예, 동민들께서 최동민 부의장과 인사를 나누고 오느라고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예, 기념 촬영 시간과 덕담을 나누는 시간을 충분히 드리겠습니다. 준비하시고 그러시느라 워낙 바쁘셔가지고 위에 계신 동민 여러분 잠깐 앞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는데 그대로 계셔도 안 돼요. 학교 다닐 때 보면 꼭 앞에 앉으라 그러면 중간이나 뒤에 앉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예, 정말로 좋은 날씨고요. 10일 우수경집 지나고 이제 따뜻한 봄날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 아, 밖에 계신 오늘은 동민 여러분으로 이렇게 호칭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구하려고 그런 거야. 아유, 예. 대한민국 국민들 다 주권자시기 때문에 예, 고맙습니다.
네, 소개할 때 이렇게 하는데 이게 좀 여기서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늘 하는 방식이니까 하겠습니다. 저 사진보다는 실물이 괜찮고요. 실물보다 성격이 훨씬 더 괜찮습니다. 한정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서울의 문 동대문인데요. 저는 강서거든요. 강서는 서울의 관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의 문 동대문을 보면서 아, 나하고 동대문하고는 정말 인연이 깊다. 저하고 안규백 우리 서울 식당위원장님하고도 인연이 깊은데 저하고 사실은 최동민 동지하고도 정말 인연이 오래되기도 했습니다. 그 Book Concert 하는 거를 제가 쭉 들으면서 한 두 개 정도 그냥 기억이 났었는데요. 아마 여기 계신 우리 동대문 구민들도 저하고 비슷하게 느끼셨을 것 같아서 그 얘기만 하고 내려갈까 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자기를 닮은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꽃을 얘기를 할 때 장미를 얘기도 하기도 하고 국화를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데요. 최동민 정책위 부의장이 얘기한 것은 담쟁이였어요. 그게 좋아하는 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좋아하는 시를 본인이 얘기를 할 때 담쟁이는 혼자서 잘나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혼자 있지 않습니다. 함께 하죠. 더불어 합니다. 그래서 그간에 최동민 우리 부의장이 걸어왔던 길과 함께했던 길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그 담쟁이란 시, 본인이 좋아하는 시에 사실은 다 담아낸 것 같다. 드러나지 아니하게 동대문 구민과 항상 더불어 하겠다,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아주 단단한 마음을 보여준 것 같아서 사실은 지금까지 지켜본 거하고 똑같은 시를 본인이 골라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요. 또 하나는 그 풍경이라고 하는 시인과 촌장의 노래를 선택을 해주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크게 막 얘기할 때는 비정상의 정상화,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맞습니다. 뭐 세상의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인 거죠. 정상화되는. 그 과정을 여기 동대문 구민들께서는 누구나 누구보다도 더 가까이서 느끼셨을 거고, 그 촛불을. 그리고 지금도 우리나라가 정상화로 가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시죠? 예. 저 막 어제 어떤 장면을 보고 막 열이 막 나고 너무 기분 좋았던 게 뭐였냐면, 정의용 그 안보실장이 이렇게 트럼프 앞에서 앉아서 설명하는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 그 옆에 펜스 부통령, 맥매스터 보좌관, 이렇게 그야말로 백악관을 좌지우지하는 분들이 쭉 앉아가지고 정의용 실장이 하는 얘기를 듣고 있더라고요. 네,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는 풍경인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말 대단합니다. 네. 여러분 대단하시고요. 네, 최동민도 대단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정애 의원님의 정말로 문화예술의 평화의 향기가 담긴 덕담이셨고요. 마지막으로 또 새해 올리겠습니다. 처음에.